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시장 언제나 다를 바 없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8월달에 급락이 있었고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온 이후에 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후해서 다시 한번 반도체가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그 빈자리를 최근에는 2차 전지와 바이오 채워가는 가운데 그 안에서 계속 순환매가 돌고 있고요. 계속 테마성 이런 종목들의 급등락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오늘도 전자닉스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계속 쉬어가는 모습이죠. 특히나 8월달 수출 데이터 이 부분이 발표가 되고 나서 반도체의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감 이 부분이 불거졌죠. 전년비 38% 성장을 했지만 확실하게 이러한 부분은 계속해서 이제 성장률 그로스 측면에서 우하향하는 모습 자체가 나타나고 있고 올 하반기에 대한 우려감 이 부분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숫자 자체는 훌륭하지만 그 그로스, 그러니까 성장 기울기 측면에서 최근에 좀 완만해질 수 있다 하는 부분 자체가 우리가 숫자를 통해서 확인이 된 거죠. 그로 인해서 최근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AI 쪽 관련된 종목들의 투심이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서 결국 숫자가 나오는 기업들 중심으로는 계속 순환매가 돌아가고 있고요. 특히 AI 쪽, 이와 관련되어서 실제 이런 서버단을 운영하는 쪽이나 그와 관련된 클라우드 쪽, 이쪽은 실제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자, 현대차 기아 CEO Investor Day 이후에 대규모 주주 환원책, 현대차가 4년간 4조 8천억, 주주환원율 35%, 즉 자사주 매입 소각 쓰는 자금이 시장에서 예상을 하기에 3조 원에서 3조 5천억을 바라보고 있었다면 이게 4년간 4.8조였어요. 5년에 걸쳐서 3조 5천억, 그러면 연간 7천억 정도에서 지금 연간 1조 2천억, 이 부분으로 지금 나왔기 때문에 눈높이를 충족시키면서 올라왔었던 부분 바로 빠져버립니다. 결국 이쪽도 결국은 캐즘에 따른 영향, 그리고 판매, 자동차 판매의 둔화, 이게 같이 나타나 버린 거죠. 오늘은 삼성물산, 삼성화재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삼성물산 모처럼 6.3% 좀 강하게 급등하는 모습이 눈에 띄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삼성물산 이쪽 같은 경우가 올라오는데 결국은 이제 value up 관련된 내용이겠죠. 한국거래소는 7차 기업 value up 자문단 회의 열고 코리아 value up 지수를 발표 예정으로 연내 ETF 출시와 value up 지수 선물 상장도 차질 없이 추진할 계획이다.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이런 금융주, 삼성물산 같은 LG 같은 이런 value up 관련된 지주사들 이런 쪽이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마찬가지 삼성생명도 4% 올라오면서 오늘은 금융주 그리고 지주사 이쪽이 올라오고요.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뭐 이런 종목들 최근에 유틸리티 쪽 환율 하락과 그리고 최근에 에너지 가격 하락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value up 이 부분까지 같이 엮여 있고 가스공사는 거기에 더해서 대한고래까지 주관사 선정 10개 이상의 해외 IB들, 해외 투자자들 뭐 이런 쪽 같은 경우가 관심을 보이고 있다 밝혔죠. 반응 계속 나오고 있고요. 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를 비롯한 이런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에서 바닥콜 이런 부분이 도는 모습이 나타나긴 했지만 결국은 어떤 특정한 이슈가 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최근에 많이 빠졌던 데 따른 이런 뭐 서베이나 그와 관련된 내용이었었죠. 많이 빠진 데 따른 어느 정도 저가 매수 뭐 이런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셀업체들 중심으로 일부 대응 가능하되 요 소재단 에코프로 BM이나 머티리얼즈, 뭐 에코프로를 비롯한 관련된 이런 종목들은 아직까지는 좀 회복하는 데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쪽과 이쪽이 빠지기 때문에 바이오 안에서 유한양행 어제 쉬어갔지만 오늘 5.64% 유한양행과 또 페어로 움직이는 오스코텍은 0.97% 장 초반에 상승했던 부분 반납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늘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 지아 이노베이션, 알테오젠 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올라오고 테마로 이쪽은 계속해서 올라오는데 피크 아웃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쪽은 아닙니다. 미코바이오 지금 8.8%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죠. 미코바이오메드. 하지만 이렇게 빠진 데 따른 테크니컬 리바운드, 기술적 반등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라올 때 비중 축소 관점에서 계속 코로나, 엠폭스 이쪽은 보고 있고요. 나머지 오늘 모처럼 콘텐츠 쪽 좀 세게 강하게 올라와요. 콘텐츠 그리고 화장품 쪽이 어제 이어서 오늘 또 올라오는데 이쪽은 8월달 수출 데이터가 상당히 잘 나왔죠. 3분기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숫자로서 확실하게 확인을 해줬다. 그래서 미국 쪽이 70% 늘어났고 중국 쪽은 중국, 홍콩 해가지고 거의 20% 전후해가지고 빠졌고 차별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렇게 본다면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건 이쪽보다는 미국 쪽 잘하고 있는 결국은 대장이 실리콘2, 일본 쪽도 20%가 올라왔던 VT 이런 부분을 중심으로 봐야겠죠.
많이 빠진 데 따른 순환매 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별로 확실하게 차별화 될 것 같아요. 중국향 비중 있는 또 코스맥스 이런 쪽 같은 경우도 2분기 실적, 쇼크 이런 쪽이 나왔었고, 코스메카 코리아는 잘 나왔었죠. 아이패밀리 SC 이 친구는 좀 부진했지만 VT는 인라인, 실리콘투는 잘 나왔는데 최근에 환율 빠진 것과 더불어 차익 실현 이 부분이 가파르게 나왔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대장주 실리콘투 중심으로 이 리바운드가 계속 나오게 될지 여부가 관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초반 정도는 뛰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장주. 확실히 이쪽은 종목별 차별화예요. 그리고 바이오는 대장, 유한양행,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좀 쉬어가는데 뭐 이런 친구 100만원 언더에서 산다든지, 최근에 숫자 나오면서 올라왔던 HK 이노엔 지난주 환경에서 좀 체크를 해봤었는데 계속 좋은 모습 나오고 있죠. 이런 종목 HK 이노엔도 보시면 일봉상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지만 주봉 보시면 워낙 오랜 기간 하락 횡보를 했었잖아요. 컨디션, K캡 이쪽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거기서 번 돈을 가지고 또 이제 신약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진행을 하고 있는 쪽이기 때문에 최근에 시장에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콘텐츠 쪽은 글쎄요, 빅텐츠가 지금 오늘 현시점 8% 올라오는 모습이고, 오늘 뭐 STO 쪽이야 다음 주에 그 이런 토큰 증권 법제와 관련된 그 표결 이런 부분 같은 경우가 진행을 한다 하는 부분이고, 다음 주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부분이고요. 밸류업, 카지노, 쿠팡 물류센터 투자, 그리고 웹툰, 네이버 웹툰이 미 로켓십 엔터테인먼트 출판권 소송 1, 2심 승소, 개별적인 이슈거든요. 2차전지, 전력 설비 뭐 이런 쪽 같은 경우 올라오는데, 콘텐츠 뭐 이런 쪽 같은 경우가 지금 이렇게까지 세게 움직여야 되나 하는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이유를 찾기는 어렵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 네이버 웹툰 관련주로 좀 움직이는 모습인데, 빅텐츠 이런 쪽은 결국은 제작 배급이거든요. 중소형 발리에 생긴 일, 전후전쟁 쭉 해가지고 다리 뜨는 건 커튼콜, 제작, 방영, 제작 공급, 제작 배급하는 쪽이죠. 개별적으로 이런 쪽 같은 경우에 연속성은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위메이드 5% 올라오는데요. 이쪽은 신작에 대한 부분이죠. 레전드 오브 이미르 이쪽이다는 신작 기대감 이런 쪽에 같이 실려있는 거고, IP 분쟁 7년 만에 대법 중국법으로 다시 재판, 하반기 도약 전략은 게임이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 티저 사이트 게임 총괄 디렉터 직접 진행하는 Director's Preview 영상 공개했다. 이에 따른 기대감인 거죠. 신작 코인으로 가는 건 아니고요. 자, 그런 쪽이고, 화장품과 더불어 모처럼 음식료, 삼양식품, 이쪽에서는 삼양식품 한 종목만 보면 돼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 국면에 놓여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예 길게 숫자 보고 투자하시는 분은 좀 초병 진입시켜놓고 돌파 나오는지 여부 확인하면서 60만원선 안착 여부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이 50만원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상당히 벌어져 있잖아요. 타이밍 땡기기 위해 이런 부분이 쭉 이제 내려와서 장기 평선 기존 고점 오늘 돌파 여부 나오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지켜주는지. 50만원 선, 지금으로서는 51만원 선 안착 여부가 더 중요하겠네요. 일부 트레이딩 자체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관련된 종목들 중심으로 쭉 체크를 해봤습니다. 결국은 수출 데이터 나왔던 쪽과 그리고 value 관련된 이슈, 그리고 S-tier 쪽, 대왕고래 뭐 이런 쪽이 계속 순환매 돌아가고 있고요. 그 안에서 좀 우리가 상대적으로 좀 빠지는 종목들, 이런 종목 찾아야 될 것 같고, 반도체, 2차전지, 바이오 3파전 안에서 어제 쉬어갔던 바이오가 오늘 2차전지 빠지니까 그 빈자리를 채우고 올라오는 거, 이런 것들이 지금 특징적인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특정한 이슈가 있어서 시장을 끌어가기보다는 계속 순환매 뺑뺑이 도는 가운데 아무래도 추석 이전까지는 좀 이러한 흐름이 계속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결국 추석 지나고 나서 FOMC 바로 연이어 있잖아요. FOMC 지나고 나서 시장 색깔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래도 차기 주도 섹터 뭐 이런 부분은 지금 바이오가 제일 유력하죠. 그러한 가운데 또 이런 금리 인하에 따른 수혜주 이런 부분이 추가적으로 어떻게 더 확산이 될지, 그렇게 보면 건설 쪽, 조선 쪽, 금융, 결국 은행 쪽 뭐 이런 부분도 계속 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확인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화요일이죠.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낮 12시 30분부터 여러분들과 화목한 소통 계속 진행을 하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알림이 뜨니까 편하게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